무계획.
나를 두고 가는 언니들의 모습. 저희 갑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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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! 지옥과 백이 되시죠.
뭐야? 대박. 이제 정신 잘 차려야 돼요. 정신 잘 차려야 돼요. 해주세요. 언니가 또 우리 보려고 따라왔죠.
아,
잘 가요, 언니.
재밌는 여행.
저희 오늘 메뉴입니다. 설명해주세요.
삼겹살 말이.
네.
전복.
네. 반반 껍데기. 오. 뿔소라. 네. 꽃게튀김. 오. 목살.
볶음.
그리고 이. 저희 아, 산책을 하러 가봐요.
칵테일, 난 칵테일 먹.
칵테일 먹을래?
이게 더 도수 센 거 아니야?
아니야, 도수 있는 거랑.
근데 이것도 그게 있잖아.
방에서라도 뭔가 스피커를 어차피 공간이 크지가 않으면 스피커 출력은 크게 상관없거든.
뭔가
스피커의 성능이
어? 저 가보자.
경고 온대. 어우, 짠내 나.
가보자, 가보자.
밀어? 밀다?
여기가 그거 아니야?
저기요.
네? 아니, 그냥 저 이거 샀다고요.
아, 샀다고.
메롱. 웃어.
V. 하트. 한 손 들어. 한쪽 손 들어. 만세. 사랑해.
우리는 협재해수욕장에 도착을 했어. 빨리 와요. 우리는 협재해수욕장에 도착을
했습니다. 사장님 좀 사장님 지금 들어가도 돼요?
우와. 한번 들어가는 거 보여주세요. 하나, 둘, 셋!
어.
진짜 찐 마지막 메뉴 설명. 하나. 헐, 너무 귀여운데?
이런데요.
언니 해봐요, 다시. 밥 먹자. 저희 푸근하게 한숨 자고 밥 먹으러 가요. 아닌데요? 또 짰는데.
Run.
꿍시렁 꿍시렁 맨날 꿍시렁 거리는 언니들의 모습이다.
아니, 더러워 가라네.
어, 이건 뭐예요?
아이스크림?
뭐, 그 언제 먹어?
먹어보세요.
설미랑 뭐가 다르?
안 나온다, 안 돼.
<laughs> 맛있네. 아, 진짜 맛있네.
그쵸?
응.
어, 근데 망고가 진짜 근데 안
항상 이
오.
쓰다. 안 쓰다.
언니들은요.
그 내가,
언니들은요, 궁시렁거리고 나중에
아까 원래 씁쓸한 맛 나지 않아, 망고?
음, 음.
들어라.
맛있다, 맛있다.
<laughs> 들어줘라.
음. 응?
꼭 항상 이런다니까.
어, 내가 생각했던 망고가 아니야.
타임.
양말 신고 신는 건데.
이게 진짜일 리 없어. 네가 날 떠나는 게.
효도여행 재밌었어요?